2014년 올해 37세인 리차드 도로프는 약혼녀와 3명의 자녀를 낳고 살고 있었는데 며칠 후 약혼녀 앞으로 도로프의 소지품과 책이 배달되었습니다. 약혼녀는 택배를 열어보았는데 책 사이에 끼워져 있는 메모 같은 한 통의 편지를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약혼녀는 리차드가 보낸 편지를 열어 확인한 순간 소름이 돋아 경찰에 신고했습니다. 1997년 1월 13일 리차드는 해군에 지원한 지 이제 막 2년이 되어가는 해군이었습니다. 해군의 특성상 군함을 타고 운항하다 세계 곳곳에 있는 군사기지에 수일간 머물며 정비를 하곤 했는데 리차드가 탑승했던 그리롱호도 마찬가지였습니다. 1997년 어느 날 리차드가 승선한 군함은 모 항구에 정박하게 되었는데 군함 장교는 사병들의 사기 진작을 위해 술집에 가서 술을 마시던지 여자를 만나던지 상관하지 않았습니다. 마음껏 자유를 즐기도록 해주었습니다. 배에서 내린 리차드는 술집에서 날이 새도록 술을 마시고 술이 잔뜩 취해 군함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런데 돌아온 리차드는 혼자가 아니었습니다. 술집에서 함께 술을 마시던 아가씨를 데려온 것이었습니다. 군함 헌병은 리차드가 데려온 아가씨의 승선을 거부했고 한참을 실갱이하던 리차드는 투덜대며 어쩔 수 없이 그녀의 손목을 잡아끌고 부두 끝으로 갔습니다. 한참 뒤 리차드는 돌아왔는데 얼굴에 누군가의 손톱으로 할퀸 것 같은 상처가 가득한 모습으로 다시 나타나 승선했습니다. 며칠 후 경찰서에 실종신고가 접수되었는데 실종된 사람은 그날 밤 리차드가 데려온 아가씨 사라였습니다. 그녀의 부모님은 여행을 갔다가 집에 돌아와 보니 딸이 집에 없어 이곳저곳으로 행방을 알아봤으나 어느 누구 하나 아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사라의 부모는 한 달 동안 하루도 빠지지 않고 경찰서를 방문해 딸의 연락을 기다려봤습니다.
딸의 실종 신고를 한 후 어부가 경찰서에 신고를 해왔습니다. 부두에서 배를 정비하고 있었는데 술이 잔뜩 취한 남성과 여성이 부두 끝으로 지나가더니 한참 후 풍덩하는 소리가 들렸다는 것이었습니다. 경찰은 9일 후 어부의 진술을 바탕으로 인근 술집을 조사했었는데 모 술집에서 실종자 사라와 같이 술을 마셨다는 친구가 나타나 그 술집을 방문해봤습니다. 친구들은 그날 외국인 해군 남성과 잔뜩 술이 취해 배를 타러 간다고 나갔다며 진술한 것이었습니다. 경찰은 그날의 용의자가 리차드라는 것을 알아내고 리차드를 소환하려 했지만 그날 저녁 리차드가 탑승하고 있던 군함은 다른 나라로 출항해버렸습니다. 그러나 부모는 그 이후에도 아무 연락이 없자 방송국에 연락해 딸의 실종을 알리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현재까지도 딸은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1998년 11월 6일 시드니 사창가에 한 아가씨가 사망한 채 발견되었습니다. 올해 29세인 캠벨은 미혼모였는데 어려운 생계를 위해 어쩔 수 없이 위험을 감수하며 몸파는 일을 해서 먹고 살아야 했습니다. 딸이 며칠째 집에 들어오지 않자 걱정된 어머니는 경찰에 신고를 했는데 이런 변사체로 발견된 것이었습니다. 그녀의 소지품이라고는 조그만 핸드백과 호신용으로 주머니에 넣고 다녔던 조그만 잭나이프가 전부였습니다. 그녀는 도시 남쪽 로즈베리가 있는 성 요셉 교회 외곽에서 알몸으로 살해된 채 발견되었고 목에 자상을 입은 채로 시트에 쌓여져 발견되었습니다. 현장에는 범인 것으로 의심되는 물건이라고는 찾아볼 수 없었고 지문도 희미했지만 그녀의 여성 안에 남아있던 증거를 보관해 두었습니다. 사건은 미궁으로 빠졌고 미결 사건으로 영원히 남아있었습니다. 그러나 10년 동안 범인의 인상착의도 확보하지 못하고 있던 그때 과학기술이 많이 발전한 10년 후 첨단 장비로 재조사했습니다. 경찰은 10년 전 여성의 몸에서 보관해둔 유전자 검사를 해보기로 했습니다. 검사 결과 그녀가 살해된 곳에서 불과 3km 떨어진 곳에 거주하고 있던 리차드라는 남성이 범인인 것을 알아낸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이렇게 완벽한 증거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무혐의로 풀려났습니다. 배심원들이 전원 무죄 판결을 내린 것이었습니다.
이유는 10년 전 매춘녀로 일하던 그녀가 접대했던 손님이 리차드 한 명이 아니라는 것이었습니다. 하루에도 수십 명씩 접대하는 그녀가 수십 명의 남성 중 정확히 리차드에게 살해당했다는 증거가 없다는 것이었습니다. 1996년 5월 시드니 옥스포드 스트리트에 둔기로 머리를 맞고 쓰러진 사망한 여성이 발견되었습니다. 사망한 여성은 인근 미용실에서 미용사로 일하는 폴라 브라운이라는 여성이었습니다. 그녀가 일하고 있는 미용실은 해군기지 인근에 위치하고 있었는데 해군 선원들이 자주 방문하는 술집 맞은편에 위치하고 있었습니다. 경찰은 아마도 해군 선원들이 외박을 나왔을 때 해군 중 누군가 노출이 심한 폴라를 보고 흥분하여 살해한 것이 아닌가 생각했습니다. 그녀의 팔에 남성에게 물린 이빨 자국이 남아있는 것도 너무 이상했습니다. 폴라의 사건도 아직 살인범이 잡히지 않은 미제 사건으로 남아있었습니다. 올해 37세인 리차드는 퍼스 사격장에서 사격용 권총으로 자살했습니다. 사격장에서는 아무 이유도 없이 자살한 리차드의 죽음으로 한참 소란스러웠는데 며칠 후 약혼녀 앞으로 택배 하나가 도착한 것이었습니다. 리차드가 리차드의 약혼녀에게 보낸 본인 소지품과 책이었습니다. 약혼녀는 택배 상자에 들어있는 책 한 권을 발견했는데 책을 들어 올리는 순간 리차드가 쓴 편지 한 통을 발견했습니다. 약혼녀는 편지를 읽어보았습니다. 나는 3명의 무고한 여성을 죽였다. 편지에는 아무런 상세 설명도 없었고 단 한 문장뿐이었습니다. 약혼녀는 리차드가 보낸 편지를 열어 확인한 순간 소름이 돋아 경찰에 신고했습니다. 경찰은 리차드의 편지 내용을 검토하기 위해 상원의원 도린다, 법의학자 사라, 전직 형사 게리, 인권협회 맥그리드, 그 외 학자들이 모여 이 사건을 검토해봤습니다. 경찰과 연구진은 한참 동안 연구한 끝에 그는 살아있을 때 범행을 인정하고 싶었으나 용기가 없었던 것으로 판단됩니다. 자살 후 약혼녀로 하여금 창피했던 본인의 범죄 사실을 알리게 하고 싶었던 것으로 결론지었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합니다. 킬리템이었습니다.